안 보이고 내가
종속 접속사. 자, 여러분 안녕. 제크쌤이야. 오늘은 도대체 영어에서 불완전하다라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에 관련돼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거야. 어, 영어를 조금 공부해 본 친구들은 이미 익히 한 문장에 관련돼서 영어 선생님이 어, 이 문장은 불완전해 라고 하는 말을 익히 들었을 거고, 새롭게 공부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 많이 들을 거야. 하지만 이 부분은 상당히 영어 문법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귀 쫑긋하고 잘 들어줘야 돼. 한번 상황을 한번 쌤이 제공을 해볼게. 어, 제크쌤의 엄마가 제크야, 엄마 지갑 좀 가져다 줘 라고 얘기를 했어. 제크쌤이 응 엄마 지갑 어디에 있는데? 엄마가 어, 엄마 지갑 위에 있어. 그럼 제크쌤이 위? 라고 하고 머릿속에 하얘지는 거야. 도대체 어디 위인 거지? 자, 생각을 해보자. 제크쌤은 엄마에게 확실한 정보를 제공받고 엄마 지갑을 찾아서 엄마에게 그것을 전달할 수 있을까? 당연히 대답은 no일 거야. 만약에 여기서 확실한 정보를 제공받은 친구, 친구는, 즉 그리고 그 지갑을 엄마에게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은 어, 뭔가 조금 이상한 거지. 한국말이 좀 잘못되고 있는 거야. 모든 언어가 똑같을 거야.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약간 좀 다르게 아까랑 똑같아. 제크야, 엄마 지갑 좀 가져다 줘. 응, 엄마 지갑 어디에 있는데? 엄마가 엄마 지갑 식탁 위에 있어. 제크쌤이 응, 알겠어 엄마. 자, 봐봐. 이번에는 상황이 조금 바뀌었어. 분명한 의사 전달로 제크쌤은 엄마에게 지갑을 건넬 수 있었을 거야. 두 상황의 차이가 확실하게 보이니? 바로 식탁이라는 명사가 옴으로써 의미 전달이 완전해졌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어. 즉 명사의 부재, 명사가 하나 없는 것은 문장에서 불완전함을 나타내는 거야. 납득이 됐니? 우리 기초 영어 파트에서 명사라는 품사는 일곱 가지 역할 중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 이 네 자리 중에 하나의 위치를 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배웠단 말이야. 그러면 이 네 자리 중에 하나가 없는 것을 불완전하다라고 인식하면 되겠지. 이해되니? 어렵지 않을 거야. 충분히. 이렇게 그냥 상황 예시만 머릿속에 떠올리면 절대 까먹지 않을 거야. 자, 그러면 우리 간단하게 문장 네 문장을 한번 보자고. There is my wallet on blank 이렇게 있네. 자, 지, 나의 지갑이 있어. 그런데 on하고 뒤에 개념이 없단 말이야. 전치사가 분명히 있었는데 뒤에 뭐가 없지. 그래서 the table, 아, 내 지갑이 식탁 위에 있다 라고 했을 때 이 문장이 완벽해지는 거야. The table이 없다면 당연히 불완전해지겠지. 자, 두 번째 문장 보면 made the cake. 케이크를 만들었어. 아, 도대체 누가 만들었는데? 확실히 의미 전달이 불완전하단 말이야. 그래서 제크쌤. 명사가 갖다, 명사를 갖다 집어넣으니까 문장이 완전해지는 걸 볼 수 있어.
세 번째가는, 세 번째는 we want to buy. 우리가 사길 원하는데 뭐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자동차를 사기를 원해 라는 자동차, car라는 명사를 집어넣으니까 문장이 완전해지는 거 볼 수 있고. 세 번째는, 아, 네 번째는 she is blank. 그녀가 누군데 도대체? My mom. 그녀는 나의 엄마야. 즉 명사, 이 네 가지 문장 다 명사가 있을 때 비로소 의미 전달이 완벽해지는 걸 볼 수 있겠네. 이해되지, 얘들아? 여기서 선생님이 하나의 팁을 주면 명사와 반드시 영어에서 같이 써야 되는 삼인방이 있거든. 명사를 짝사랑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 첫 번째 관사, 두 번째 인칭대명사에서 격을 배울 거야. 소유격, 그리고 영어 품사의 전치사. 이 삼인방은 반드시 영어라, 명사와 같이 써야 되는 녀석들이야. 팁으로 알고 있으면 상당히 나중에 도움이 될 거야. 자, 끝으로 우리가 단순한 한 문장에서 명사가 빠진 것을 찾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 But 하지만 우리가 보는 영어는 대부분 글이야. 그 글 속의 한 문장에서 명사 하나가 빠져 있어서 불완전하다라는 것을 찾기에는 절대 쉽지 않아. 그러니까 꾸준한 구문 파악 연습이 언제나 필요하겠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너무 고맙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